8개.
8개.
자, 다음 누굽니까?
이성호.
8개다.
제가 여긴가요?
승우 몇 개 맞힐 거예요? 다 맞힐 거예요?
다.
다 맞힌대요.
승우야, 큰 목소리로 해야 엄마가 들리는 거야.
자, 갑니다. 시작!
승우야, 선풍기에서 뭐가 확 나오지?
파랑.
맞았습니다. 나오세요.
그런데 우리가 집에서 키운 건데 가해 누나 방에 아니 우리 키우는 거.
강낭콩, 고슴도치, 햄스터?
그렇죠.
어? 아이, 잘한다.
그 내가 지실 테니까.
알겠어, 알겠어.
그래.
알겠어, 좀 맞추고.
잠깐만, 그래, 맞히고.
알겠어.
여기 앉아야지, 연습.
승우야.
승우야. 그래, 이거.
승우야, 알겠어.
앉아. 그래.
우리 어저께 어디 집에 갔었지? 초콜릿 준 사람 누구지? 엄마 없으면 누가 너 데리러 오지?
할머니.
할머니인데 무슨 할머니야?
외할머니.
맞았어.
그래.
아, 잘했다.
엄마가 예쁠 때 그 동그라미 엄마 많은 거.
보석? 다이아몬드?
엄마 오늘 목에다 걸고
거울? 목걸이?
그렇죠.
아, 잘했다.
네. 아이, 도끼 다니면서.
호박 땡땡, 뭐 양송이 땡땡 뭔지 알아?
몰라.
왜 누나들이, 음식인데 누나들이 패밀리 레스토랑 가면 엄마 나 양송이 땡땡 시켜줘 그러잖아.
음식? 수프.
그렇죠. 네.
빨간 건데
사과?
아니 그거 아니고 잘라져 있어.
수박?
아니 그 껍질로 그 소풍 갈 때 그 간식도 되고 음식도 돼.
끝이야?
아니 빨간 거 말랑말랑한 거.
소세지?
와, 이거 맞췄습니다.
소세지 6개.
아, 너무 잘했다.
잘했다. 아니야, 6개면 잘한 거야.
그래요. 여만요.
가자, 가자, 가자.
자, 갑니다. 시작!
우유라, 달리기인데 아주 오래 42.195km를 뛰는 달리기 이름.
마라톤.
그렇지!
그렇죠.
좋아!
내가 잘못해서 이걸 써야 돼.
반성문!
와. 영어로.
This is a fish. Fish.
열대어.
Very,
상어. 배트라이.
이제 지금 방금 맞췄습니다.
맞아, 맞아.
응. 이거 뭐야?
앞니, 송곳니, 덧니, 잇몸.
아 이거 아니 이게
그렇죠.
아이. 33 빼기 8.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25?
25! 25에서 8을 한 번 더 빼.
와, 이거 누가 했어?
<laughs> 25에서 8을.
아, 17.
그렇지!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야, 좋다.
이거 스님들이 이거 하는 거.
염불, 기도, 절, 명상,
아니, 기도 말고. 아니. 뭐 하세요? 아우.
시주, 기부, 뭐, 합자.
뭔가 해.
아.
합장했는데.
통과해?
은율아, 아빠는 사자고 너는 염소고 이 하늘에 이런 걸 보고 뭘 맞히는 걸 뭐라 그러지?
별자리.
그렇지! 좋아!
물고기. 이걸 깎아야 돼.
엽선!
그래, 이걸 깎아야.
까? 깎아?
이걸 물고기.
비늘, 비늘!
그렇죠.
어!
엽서.
은율아, 엄마가 맨날 이거 먹지? 채소, 야채 못 뿌려서?
샐러드!
그렇지!
아, 8개!
우와!
8개.
나도 8개야.
그래, 야, 잘했다.
그러니까. 자, 최유빈!
화이팅!
눈물의 여왕. 오늘 생일이에요.
네.
다시 한번 축하!
야, 유빈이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오늘 생일 기념으로 원래 생일날 좋은 일이 생기든지 나쁜 일이 생기든지 하나는 생겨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유빈 양 아무리 안 좋아도 생일이니까 울지는 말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